젊은 창업자들이라면 사회적 기업에 많은 관심이 있을 텐데요. 스타트업으로서 내가 어떤 것을 시작할까 이렇게 찾고 있는 분들이라면 여러 가지 사회적 기업들의 몰락과 흥망성쇠에 대해서 알아본다면 매우 참고가 되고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몇 가지 기업들의 흥망성쇠에 대해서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탐스의 몰락, 과거 프레임이 실패하다. 반영하는 사회적 가치는 기존 경영활동에 대한 프레임의 변화를 의미합니다. 기존의 전형적인 프레임은 경영의 효율성을 높이고 비용을 줄이면 수익을 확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조직 운영과 경영활동에서 효율성과 비용 절감에만 매몰되던 사회적 가치가 들어갈 여지가 없습니다. 기업들은 대부분 지금까지 상식처럼 그래왔고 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상식을 거스리는 기업들이 등장하고 있고 또 성공하고 있습니다. 탐스는 애초 탐스 슈즈라는 이름으로 2006년 블레이크 마이코스키가 설립한 신발 회사가 독특한 사회공헌 활동으로 유명해져서 이를 기반으로 성장했습니다. 마이코스키는 2006년 아르헨티나에서 신발을 기부하는 자원봉사자들을 돕다가 자신이 신발을 만들어 팔면서 신발이 없는 아이들에게 기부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이때 생각한 신발이 아르헨티나에서 인기 있는 캠퍼스 슬립온이었습니다. 이 신발을 만들어 북아메리카 시장에서 팔면서 한 켤레가 팔릴 때마다 아르헨티나 아이에게 신발 한 켤레를 기부했고 나중에는 다른 개발도상국까지 확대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대의 방식에 공감하면서 탐스의 신발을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기여 방식으로 소비자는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그런데 그 탐스가 갑자기 굉장히 급락하게 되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경쟁사들이 비슷한 슬립온을 많이 만들기 시작했고 훌륭한 디자인에 가격까지 떨어뜨린 제품을 출시한 것이에요. 그것이 탐스에게는 굉장한 경쟁이 되었고 위협이 되었지요. 그래서 비싸고 디자인도 떨어지는 탐스를 구매하고 싶은 마음이 줄어들게 되었겠죠. 결국 위기를 느꼈던 이 창업자 마이코스키는 이 주주의 50%를 외지로 돌리게 되었고 다른 경영인이 들어와서 경영을 이끌다 보니까 오히려 이것이 좀 불협화음이 되고 부실 경영으로 치달으면서 결국에는 부도를 낸 그런 상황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근데 마이코스키는 일단 어떤 제품의 판매라는 그런 것보다는 착한 마음, 착한 소비에 많이 꽂혀 있었던 어떤 착한 심성을 가졌던 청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가 이제 안경도 만들고 여러 가지 상품을 출시했는데 안경이 하나 팔리면은 이제 눈이 안 좋은 환자들에게 수술해주는 그런 것들을 이제 착한 환원으로 이렇게 계획해서 그런 것들을 추구해 가고 있었는데요. 그것들은 매출이 별로 높지 못했고 주력 상품인 탐스가 대부분의 그런 효자 상품으로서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었었는데요. 근데 이제 이런 기부에 대한 회의적인 비판이 일기 시작한 것이죠. 개발도상국이나 아르헨티나 아이들에게 그냥 무상으로 신발을 주다 보면은 아이들이 그냥 받는 것에 무기력해져서 아이들의 독립이나 자립의지를 실추시키는 것이 아닌가. 그리고 그 나라의 내수산업인 어떤 신발산업을 저해시키는 것이 아닌가 하는 비판의 소리가 일차 그 수익의 일부를 여성의 어떤 권리나 평등에 사용하자. 뭐 여러 가지 각도로 이렇게 찾아봤지만 그것들이 좋은 것들을 발견하지 못해서 오히려 그것이 이제 하향 곡선을 가게 되는 시발점이 된 것이 문제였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탐스의 몰락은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기부의 어떤 다른 판로를 찾지 못했다. 그리고 그 탐스 슈즈의 그 경쟁 회사들이 만들어내는 모델이나 가격에 상응하는 실력 있는 제품을 출시하지 못했고 모델을 찾지 못했다. 이 두 가지로 이제 탐스의 몰락의 원인을 찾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무리 착한 소비만으로도 어렵다, 실력이 없다면 이런 교훈을 주는 이야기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회사는요. 네. 올버즈입니다. 올버즈. 네. 이 회사는 신발 회사인데요. 네. 그 모든 공정이나 이런 과정이 다 친환경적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브랜드 창업자인 팀 브라운이 뉴질랜드 축구팀의 부주장 출신으로 폴리에스터 같은 화학 소재가 아니라 친환경적 소재로 신발을 만들 것을 고민하다가 자신의 고향에서 뛰노는 양떼를 보고 뉴질랜드 양털을 신발로 만든 아이디어로 생각해서 그 모든 것들을 다 이제 친환경적으로 만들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제 사람들한테 굉장한 호응을 얻게 되고 유명인들이 그것들을 신고 그리고 이제 유명인들의 산모들이 그 신발을 신고 나타남으로 인해서 더 굉장히 유명세를 이렇게 떨치게 되었고요. 그리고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가 환경주의자로 유명한데 전기차를 몰고 다니고 그런다고 하죠. 이 회사에 굉장히 많은 투자를 해서 이 회사가 일어나는 데 많은 기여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네, 이 회사의 굉장한 <clears throat> 성공 사례가 많이 드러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다른 기업들을 한번 볼까요?
이제 파타고니아, 네, 파타고니아 회사 유명하죠. 이 회사는 원료를 재활용하는 기업으로 유명한데요. 실제 친환경적인 요소를 많이 사용한다고 합니다. 모든 제품을 재활용하기 위해 자사의 제품을 오프라인 매장이나 우편으로 보내라고 권고하고요. 고객들은 자신이 입던 파타고니아 제품이 소각되거나 땅에 매립되어 환경을 오염시키지 않고 재활용된다는 것에 매우 자부심을 느낍니다. 파타고니아는 폐제품에서 나오는 오리털을 재활용하고 겉면의 재질도 재활용하여 매우 훌륭한 옷을 만들어내는데요. 여기에서 훌륭한 옷이라는 것은 튼튼한 옷을 의미합니다. 패셔니스트들의 패스트 패션의 반대입니다. 즉 오래 튼튼하게 입을 수 있는 옷을 만들어 롱런하는 옷을 입게 하자라는 것이 이들의 컨셉인데요. 이건 일반적인 비즈니스 사이클과는 매우 다른 컨셉입니다. 네, 그래서 패스트 패션의 그런 지갑을 많이 열게 하는 회사들과는 매우 다른 방식으로 기업을 운영하고 있는 것인데요. 파타고니아는 자신들의 제품을 사면 오래 입으라고 강조하고 재구매를 통한 수익 창출을 하는 방식이 아닙니다. 심지어 자사 제품의 중고품을 파는 온라인 사이트도 개설했어요. 오래 입으라고 한다면 수익이 당연히 줄어들 거라고 생각이 되잖아요. 근데 이 기업의 이미지의 힘일까요? 오히려 수익이 더 늘어났다라고 하고요. 비즈니스가 더 잘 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파타고니아의 그 유명한 그런 그 팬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고 하고요. 이 기업의 그 중요 좋은 이미지가 자라라든가 H&M과 같은 패스트 패션에도 많은 영향을 일으켜서 그들이 정말 깨끗한 공정, 바람직한 인력 관리를 통해서 그 패션 산업을 유지할 수 있도록 영향을 끼친 기업이라고 합니다. 네. 여러 가지 이제 좋은 그런 기업들의 이야기가 또 나와 있고요. 요번에는 이제 수영복 회사인 크로매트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크로매트는 고정관념을 깼던 회사로 유명한데요. 네, 보통 우리가 수영복 하면은 금발에 백인에 늘씬한 미인이 입고선 자태를 뽐내는 것을 상상하곤 하잖아요. 근데 이 크로매트는 그 고정관념을 확실히 깨주고 있습니다. 다양한 인종, 다양한 사이즈, 심지어는 흑인 장애인이 이 제품을 착용한 후에 모델로서 이렇게 서 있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늘씬하고 멋지고 젊고 전성기에 건강한 몸을 가진 사람만이 수영복을 입을 수 있는 것은 아니다. 당신도 입을 수 있다. 이런 것들을 줌으로 인해서 사람들로 하여금 굉장히 그런 좀 기존에 입을 수 있는 수영복 입는 사람들에게서 왔던 그런 혼란한 감정을 잠재우고 평안한 마음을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수영복으로서 등극하여 되게 바람직한 그런 문화를 일으켰다라는 그런 평가를 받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이 기업은 그 파격과 이 도전은 또한 성장에도 매우 도움을 일으켰고요. 실제로 수익도 많은 창출을 일으켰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근데 이제 이 수영복이 되게 바람직함에도 불구하고 고가이기 때문에 가난하고 약자들은 사입지 못하는 것에 대한 불만이 제기되자 이 회사는 아주 과감하게 중간 소매상들을 없애고 직접 자회사의 온라인 사이트에서 판매하는 과정을 통해서 그 가격의 하락을 유도하죠. 그래서 더 싸게 그리고 본 제품을 많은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는 그러한 유통의 깨끗함을 유지하여서 오히려 수익을 창출했던 그런 기업으로 되게 유명합니다. 네. 그리고 이번에는 에버레인이라는 회사입니다. 에버레인은 2010년 마이클 프레이스먼이 만든 의류 소매 기업입니다. 근데 이 사람은 투명 경영을 하는 윤리적 기업으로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만드는 과정, 제조 그런 과정, 그리고 제조 비용, 그리고 만드는 공정, 인력 관리, 공장 관리 이런 것들을 투명하게 보여줌으로 인해서 사람들에게 굉장한 신뢰감을 주는 거예요. 더구나 그 사람의 회사의 주력 상품이 티셔츠인데요. 겨우 15불밖에 안 받는 걸 통해서 사람들한테 이익을 별로 남기지 않는 되게 신뢰감을 주는 좋은 회사구나라는 이미지를 통해서 굉장한 유행과 인기를 이끌어냈습니다. 젊은 고객들이 몰려왔던 것이죠. 에버레인은 또한 이 주력 상품인 티셔츠뿐만 아니라 데님까지도 이렇게 확장하게 되어 가는데요. 이 데님을 깨끗하게 만들 수 있는 곳을 찾다가 베트남에 있는 어떤 공장을 찾게 되는데요. 98%의 물을 재활용하고 그리고 나머지 화학재는 서민용 주택의 건설용 벽돌로 전환할 수 있는 것으로 통해서 모든 과정이 재활용되는 그런 것들을 투명하게 보여줌으로 인해서 환경에도 기여하고 그리고 사회적인 가치도 일으키는 기업으로 해서 그 소비자들의 호감과 만족 그리고 소비를 이끌어낸 기업으로 유명합니다. 그리고 폐기물을 100% 활용한 회사가 있습니다. 베제아라는 회사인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전 세계적으로 사용되는 와인은 260리터입니다. 여기에서 나오는 폐기물이 무려 700만 톤이나 된다고 하는데요. 포도씨나 줄기, 껍질 등이 그 예의입니다. 근데 이 폐기물을 모아서 훌륭한 패션 소재로 만드는 기업이 있는데요. 이 기업은 이탈리아의 어떤 젊은 벤처기업이 창업한 것인데요. 생산 과정에서 나오는 폐기물을 모아서 가죽을 만듭니다.
그 가죽이 100% 이 폐기물에서 나온 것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인데요. 흔히 우리 가죽은 다양한 종류의 동물에게서 얻었죠. 소와 같은 가죽 혹은 뭐 어떤 육류의 부산물로서 가죽을 만들었었는데요. 뱀이나 악어 같은 가죽은 식용이 아니기 때문에 가죽을 얻기 위해서 사육하고 죽이죠. 그리고 가죽을 두무질하기 위해서 그 과정에서 많은 화학용품을 사용하고 엄청난 물을 사용하면서 여러 가지 폐기물을 만들고 그 공정 가운데 개발도상국의 노동자들이 해를 입기도 하는데요. 이 와인 가죽은 100% 비동물 가죽이고요. 어떤 동물도 제작 과정에서 해를 입지 않습니다. 그리고 독성 물질이나 위험 물질도 전혀 쓰지 않고 물도 쓰지 않는다고 해요. 그래서 환경에 미치는 영향도 적고 공해 물질 배출도 없습니다. 그리고 또한 굉장히 표면이 부드럽고 매끄럽고 품질도 우수하고 가격도 싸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패션에만 활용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자동차 안에 내재용 가구에도 그런 내재용 가죽에도 사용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이 기업은 이탈리아 밀라노에서 만든 스타트업으로서 베제아는 건축가인 장피에르 테시토가 만든 것입니다. 유럽 연합에서 가장 큰 연구 및 혁신 프로그램인 호리즌 2020 펀드를 받았고요. 유럽 의회 또한 베제아를 새천년의 가장 우수한 스타트업으로 선정했다고 합니다. 대단한 기업들이죠. 네. 이와 같이 사회적 기업의 흥망성쇠, 대부분은 굉장히 흥하고 있는 기업의 예들을 통해서 여러분이 많은 영감을 얻고 되게 아이디어를 통해서 좋은 스타트업을 창시하시기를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